네, 자, 이번에는 요 애니메이션 만든 것을 이용해서 음, 요 애니메이터를 적용을 시켜 볼게요. 일단 여기에서 그, 어, 애니메이터가 추가가 돼 있죠. 어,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이렇게 애니메이터가 자동으로 추가가 되는데 뭐 지워서 지워, 지우고 새로 다시 만들어도 되고 음, 저는 그냥 여기 있는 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더블 클릭을 하면 제가 만든 두 개의 애니메이션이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state machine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도 되지만 저는 자, blend from new blend tree 이용해서 이 두 애니메이션을 좀 섞어 줄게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오면 자, blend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 모션을 섞을 수가 있죠. 섞을 모션 두 개를 idle과 pull. 자, 이렇게 모션을 섞어줄 거고요. 어, 재생을 해보면 음, 자, 잘 되고 있는 건지 정확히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자, 이럴 때는 한번 실행을 해보는 게 제일 확실하죠. 자, 이렇게 어, 시위를 일적으로 두니까 어, 이렇게 당겨지죠. 자, 근데 계속 당기네요. 그죠? 당겼다가 초기화 됐다, 당겼다 초기화 됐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어, 당겨졌으면은 계속 당긴 상태로 있어야죠. 우리가 놓을 때까지는. 자, 그래서 애니메이터에서 다시 음, 애니메이터가 아니라 애니메이션을 봐야겠네요. 어, 보시면 이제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 loop time이라는 값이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 애니메이션은 무한 루프하는, 어, 우리가 한 프레임을 찍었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무한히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으로 적용이 돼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 방금 적용하니까 이상하잖아요. 그죠? 루프를 적용하니까 이상해요. 그래서 해제를 해줄게요. pull도 역시 해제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야 요거를 일로 올렸을 때 딱 요 당겨진 상태에서 멈추죠. 그렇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당긴 후에 시위를 딱 놨을 때 화살이 어, 날아가는 방식으로, 화살, 활은 모양을 되돌리고 화살이 날아가는 방식으로 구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활을 우리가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활을 잡고 이 시위를 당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 역시 양손을 이용해서 한 손으로는 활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시위를 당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활을 잡는 거를 이 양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활을 잡았습니다. 지금 좀 잡힌 것도 좀 이상하게 잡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시위를 당기려고 오른손으로 가져가서 시위를 시위에 놓고 잡으면 오른손으로 이렇게 옮겨와요. 그렇죠? 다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왼손으로 옮겨오죠. 자, 이게 좀 시위를 당겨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옮겨져 가지고 좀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요, 이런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왼손으로 활을 잡고 오른손으로 시위를 당길 거거든요. 그래서 이 활, 활 몸체는 왼손에만 반응하고 요 시위, 이 끈은 오른쪽에만 반응했으면 좋겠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상호작용할 때 엑스알 인터랙션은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걸 가능하게 하려면 우리가 이 레이어라는 것을 이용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활의, 이 활의 앞쪽. 자, 이러면은 지금 콜라이더가 어, 이 끈 쪽과 어, 몸체 쪽이 모두 아우르고 있어서 구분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콜라이더를 좀 나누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을 잡는 우리 위치는 이 앞쪽이니까 이 활의 collider, 박스 collider를 조금 더 줄여서요. 좀 더 줄여서 앞쪽으로 좀 몰아넣을게요. 앞쪽으로 이렇게 몰아넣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 뒤쪽 활, 이 끈 있죠? 활, 활 시위. 자, 얘는 아까 본 구, 어, 얘였던 걸로 기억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도 콜라이더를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박스 콜라이더를 하니까 콜라이더가 엄청 크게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줄이기가 조금 번거로워서 여기에서 하지 않고요. 음, 하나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empty 그래서 풀 콜라이더라고 이름을 지어볼까요? 자, 이 본 육이 뭔가 크기가 어, 좀 크게 잡히는 것 같아서 어, 밖에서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박스 콜라이더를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끈만 잡으면 될 수 있, <laughs> 될 정도로 콜라이더를 한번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콜라이더를 추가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쪽, 이쪽 콜라이더랑 이쪽 collider 두 개의 콜라이더가 생겼죠? 어, 여기 역시 잡을 수 있어야 되고 이 시위 끈 역시 잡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grab interactable을 추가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모두 그래비티는 꺼줍니다. 콜라이더가 밑으로 흘러내려버리면 안 되니까요. 자, 여기는 꺼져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 손과 오른쪽 손의 구분이 안 돼서 지금 자꾸 화살이, 활이 손을 옮겨가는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요 practice pull, 그러니까 활, 활 몸체를 잡을 때는 자, 이 interactable 상호작용 가능한 layer를 이렇게 다 주지 마시고요. 자, 얘는 내 왼손과만 상호작용을 하게 하겠다. 그럼 여기서 nothing을 해주시고, 근데 이 왼손을 밀면은 layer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layer 쪽에서 add layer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eft와 right 이렇게 추가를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interaction layer mask 있죠? 어, 여기서 nothing 인 상태에서 left를 체크해 주시면 left인 layer mask와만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여기는 right만 이제 상호작용을 하게 체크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어, 끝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이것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저희 손이잖아요. 그죠? 어, 엑스알 rig에 자, 요 hand. 자, 여기 direct interactor에 보시면 어, interaction layer mask가 여기도 있죠. 자, 얘는 왼손이잖아요. 그죠? 근데, 오, <clears throat> 근데 오른손이 체크가 돼 있어서 얘가 오른손으로 체크되어 있으면 아까 어, 우리가 설정해 놓은 어, 이 부분에 간섭이 돼요. 어, 간섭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얘는 오른손 구역은 침범할 수 없도록 해제를 해줍니다. 어, 나머지는 다 돼도 오른손은 안 된다. 반대로 얘도 left는 해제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보면 자, 왼손으로 이 활을, 그러니까 시위 쪽을 잡으면 안 잡혀요. 대신에 몸체를 잡으면 어, 도망가네요. 뭔가 collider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음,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왼손으로 잡히죠. 자, 이번에 오른손을 갖다 대서 자, 버튼을 눌러도 오른손으로 가지 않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활을 잡을 수가 없어요. 상호작용 안 되게 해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어, 한 상태에서 음, 이제 요 활 시위를 확실히 이제 당겼을 때, 당겼을 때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면서 활, 활 시위가 이렇게 뒤로 쭉 당겨지는 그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